쌍둥이 배구 스타 이다영과 이재영 자매가 드디어 첫 집을 마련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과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동안 국내외에서 활약을 이어온 두 선수는 꾸준한 활동과 자산 관리를 통해 서울 근교의 신축 아파트를 매입했으며 오는 8월부터 부모님과 함께 거주할 예정이라고 직접 밝히며 화제를 모았다. 특히 자매는 부모님과 떨어져 지내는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가족 모두가 함께할 수 있는 공간을 갖고 싶었다고 전하며 깊은 효심을 드러냈다. 자매의 새 보금자리는 수도권 중심지에서 가까운 위치로 알려졌으며 주거 인프라와 자연환경이 뛰어난 지역으로 평가되고 있다. 전용 면적 84평방미터, 총 세대수 400세대 이상으로 구성된 중대형 단지의 고층부 유닛을 선택해 조망과 채광을 모두 고려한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이번 집 마련은 단순한 부동산 투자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수년간의 논란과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이 자신들의 길을 개척해온 두 자매는 이번 첫 자가 매입으로 삶의 안정을 이루며 새로운 출발을 예고하고 있다. 이재영은 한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이제야 진짜 우리 가족이 함께 쉴 수 있는 집이 생긴 것 같아 너무 뿌듯하다고 전했고, 이다영 또한 부모님께서도 너무 고생 많았다며 눈물을 보이셨다고 덧붙였다. 이들 자매는 각각의 커리어도 활발히 이어가고 있다. 이재영은 현재 국내 복귀를 앞두고 팀과의 최종 조율 중이며, 이다영은 해외 리그에서의 경력을 마무리하고 국내 활동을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특히 이재영은 최근 국내 모 구단과의 미팅 장면이 포착되면서 복고설에 불을 지폈고, 이다영은 방송과 SNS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재정적 부분에서도 두 사람의 성공은 돋보인다. 과거 그리스, 루마니아 등 해외 리그에서 수억 원대 연봉을 수령했던 이들은 절약과 분산 투자를 통해 자산을 늘려왔으며, 이번 주택 구입도 외부 자금 도움 없이 자매 공동 명의로 이루어진 것으로 확인되었다. 연예계 못지않은 주목을 받는 외모와 스타일 역시 자매의 부동산 투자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 것으로 분석된다. 방송 출연 이후 이재영은 명품 브랜드 모델로 발탁되었고, 이다영은 운동용품 브랜드와 콜라보 화보를 진행해 꾸준한 부수입을 얻고 있다. 무엇보다 이들이 마련한 집은 단순한 부의 상징이 아니라 가족 공동체의 회복과 재도약을 상징한다. 몇 년 전 논란으로 인해 가족 모두가 세간의 이목을 피해 조용히 살아왔던 이들은 이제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반을 구축했고, 이 집은 그 출발점이 될 예정이다. 이에 대해 스포츠계 관계자는 이재영, 이다영 자매는 여전히 젊고 잠재력이 충분한 선수들이다. 집을 마련하고 가족과 함께 생활하며 심리적으로 안정된다면 앞으로의 커리어에 있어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망했다.
자매는 새 집에 입주한 후에도 배구 훈련을 꾸준히 이어갈 계획이다. 현재 이들은 경기도 일대의 체육관을 대관해 개별 트레이너와 함께 몸 상태를 관리하고 있으며 시즌 복귀를 대비한 체력 강화 프로그램도 병행하고 있다. 최근 SNS에 올라온 훈련 사진에서는 과거보다 더 단단한 체형과 날렵한 동작이 포착되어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또한 자매는 집 근처에 배구 교실을 오픈해 지역 청소년들을 위한 기초 훈련 프로그램도 기획 중이며 은퇴 이후에도 배구를 통해 사회에 기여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팬들은 어려운 시간 끝에 이룬 첫 집이라 더욱 의미가 깊다. 부모님과 함께 산다는 말에 눈물이 났다. 두 사람 모두 더 성숙해진 모습이 보기 좋다는 반응을 보이며 따뜻한 응원을 보내고 있다. 일각에서는 이 자매가 향후 예능이나 리얼리티 프로그램에 출연해 새 집에서의 일상과 가족 이야기를 공개할 가능성도 점치고 있다. 이미 제작사 몇 곳에서 관련 제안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있었으며 자매는 아직 확정된 것은 없지만 팬들과 더 가깝게 소통할 기회가 있다면 긍정적으로 고려하고 있다고 말했다. 결국 이번 집 마련은 단순한 재산 축적이 아닌 자매가 그동안의 고난과 논란을 딛고 삶의 중심을 다시 바로잡는 과정의 일환이다. 팬들은 이들의 새로운 보금자리가 앞으로 더 많은 희망과 성취로 가득 찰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다. 이다영, 이재영 자매는 이제 과거를 넘어 미래를 준비하는 단계에 있다. 이재영과 이다영은 집을 구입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것을 고려했다고 밝히며 특히 부모님의 편안함과 생활 동선을 우선적으로 생각했다고 전했다. 이들은 각각의 방 구조, 햇빛이 잘 드는 방향, 층간 소음, 엘리베이터 동선까지 세세하게 체크했으며 무엇보다도 어머니가 좋아하는 베란다 공간과 부엌의 배치를 중요하게 여겼다. 이다영은 어머니가 항상 햇빛 잘 드는 거실에서 차 마시는 게 소원이라고 하셔서 꼭 이루어드리고 싶었다며 눈시울을 붉혔다. 실제로 자매가 마련한 집은 남향으로 햇살이 잘 드는 구조이며 아늑한 베란다와 함께 깔끔한 주방 구조가 돋보인다. 최근 인테리어 작업도 한창 진행 중이며 인스타그램을 통해 중간중간 변화 과정을 팬들과 공유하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따뜻한 가족애가 느껴진다. 이제야 진짜 안정된 둥지를 찾은 느낌이라는 반응이 잇따랐다. 또한 자매는 이번 이사와 함께 자신의 생활 습관과 루틴도 바꾸겠다고 다짐했다. 이재영은 이제는 밤늦게까지 휴대폰 보는 대신 독서나 필사 같은 시간을 갖고 싶다며 정신적인 안정과 내면 성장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이다영도 아침형 인간이 되어 부모님과 아침 산책을 함께하고 식단도 직접 챙기겠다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 특히 자매는 서로에게 긍정적인 자극을 주며 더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그들은 단순히 집을 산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인생의 챕터를 시작하는 의지를 드러내는 중이다. 이다영은 이제는 모든 것을 진심으로 살아야 한다는 걸 절감하고 있다고 고백했으며, 이재영은 이 집에서 우리 가족이 다시 웃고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덧붙였다. 뿐만 아니라 쌍둥이 자매는 팬들과 소통하는 창구도 보다 적극적으로 열어갈 계획이다. 유튜브나 SNS 채널을 통해 집 꾸미기 브이로그, 가족 일상, 팬들과의 QA 등 다양한 콘텐츠를 예고하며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재영은 팬분들이 계셨기에 우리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다. 그분들과 더 많이 나누고 싶다고 전했으며, 이다영도 우리의 진짜 모습을 보여드릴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다. 팬들 역시 집어낸 진심이 느껴진다. 응원할 준비 완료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내고 있다. 이처럼 이재영과 이다영 자매는 단순한 배구 스타를 넘어서 인간적인 면모와 가족애, 그리고 팬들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있다. 이들의 첫 집 마련은 단순한 부동산 이슈가 아닌 삶의 전환점이자 진정한 성숙을 향한 첫걸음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8월 이후 이들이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어떻게 살아가게 될지, 그리고 배구계 혹은 방송계에서 어떤 행보를 이어갈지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의 대상이 될 것으로 보인다.